좀비로 신박한 사업을 벌이는 마을이 있다고 합니다. 바로 영화 기묘한 가족에서 확인하실 수 있는 마을인데요. 그 상상력을 담은 영화 기묘한 가족의 언론시사회 현장이고요. 기자간담회 함께 보신 후에 이 영화에서 열연을 펼치신 세 배우분의 인터뷰 함께 가시겠습니다. 저와 함께 가시죠.
안녕하세요. 기묘한 가족에서 좀비 역을 맡은 정가람입니다. 양배추 정말 <laughs> 많이 먹었는데요. 한겨울에 촬영을 해서 굉장히 추웠거든요. 옷을 <laughs> 저희만 잔뜩 끼어 입고 촬영을 해서
오랜만에 콩디에서 너무 행복했고
개인적으로는 좀 좀비를 굉장히 무서워합니다.
많은 분들의 고생이 깃든 작품인 만큼 예쁘게 봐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장성란의 성난 인터뷰, 좀비로 신사업을 개척하신 기묘한 가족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만나뵈러 왔습니다. 영화 기묘한 가족의 새 배우분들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박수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그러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. 성난 인터뷰. 이 기묘한 가족 있을 건 있고 없을 건 없는 신박한 코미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. 영화 소개부터 어떤 분께서 직접 해주시겠어요?
하세요. 제일 잘하니까.
나 잘 못해.
그래, 잘생긴 우리 지원이가.
<laughs> 네, 저희 기묘한 가족은 조용한 그 도시와 굉장히 떨어진 시골 마을에 살고 있는 아주 특이한 가족들에게 어느 날 사람의 말귀를 알아듣는 좀비가 나타나게 됩니다.
됐다.
좀비라고. 일단 물리게 되면 순식간에 DNA 변이를 일으키는데.
알 엄마, 그거 참치에 든 거 아니야, 임마. 머리에 좋은 거.
그건 DHA. 아, 다시 살아나. 영원히 죽지 않는 몸으로.
시방 그게
같이 해주래요.
줄을 서시오!
니들 덕분에 온 마을에 활기가 넘친다.
확.
괜찮요? 끄떡없이.
저는 이 영화를 보고 또 시나리오를 읽을 기회가 있어서 읽으면서 아, 이 영화가 되게 새로운 상상력으로 똘똘 뭉쳐있다 이런 생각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배우분들도 시나리오를 보시고 또 촬영하시면서 그 되게 반가운 점들이 있으셨을 것 같아요. 어떤 점들이 배우로서 반가우셨는지.
예, 일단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뭐 기묘한 가족은 사실은 이 좀비물이 우리나라에 입성한 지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좀 좀비물들은 무서운 장르들이 많은데 이 영화는 되게 무섭지 않은, 예, 기묘하게 우스운, 예, 그런 지점이 되게 좀 신선했고 되게 또 특히 이렇게 농촌에 등장한다라는 것들이 되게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.
저도 너무 가족 코미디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 점이 저는 사실 마음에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각자 굉장히 특이한 가족들이 좀비를 대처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너무 재미있게 풀어서 영화를 찍으면서 나도 굉장히 재밌고 즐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좋았어요. 네.
정재영 배우님은 이 영화에서 첫째 아들 제 중걸 역을 맡으셨잖아요. 근데 대다수의 이제 등장인물들이 충청도 사투리를 구사하는데 사실 이 영화에서 좀비를 맞닥뜨려도 나오는 구수한 충청도 감성을 제일 많이 보여주는 인물을 연기하신 것 같아요. 그만의 특색을 살리는 게 제일 중요하셨을 것 같은데.
사실 이제 약간 충청도 사투리 자체가 일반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기에 좀 재미있잖아요. 또 약간 위기 상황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욕을 해도 좀 친근감 있고 그 충청도의 정서, 그 정서와 어떤 좀비와 뭐 이런 것들이 좀 잘 어울리지 않았나. 예.
괜찮아? 안 깨물린겨?
사실 이 영화에서 그 전에 해적 바다로 간 산적에서도 아, 발랄함이란 이런 것이구나 이런 걸 보여주신 적이 있지만 이번 영화를 통해서 마치 자기 옷을 입은 듯한 본색을 드러내는 듯한 연기를 하셨다고 들었습니다. 네, 맞나요?
저하고 좀 비슷한 부분들도 많았고 그 해적 같은 경우는 좀 사극이니까 뭐를 좀 더 보여주려고 그런 상황들에 맞춰서 많이 했으면 지금 이 기묘한 가족 같은 경우는 뭐 정형도 계시고 지원이 누나나 이제 선배들이랑 같이 하다 보니까 또 워낙 많이 기대해가는 모습 좀 많았고 그냥 제 모습 그대로 잘 보여주면 어떨까라는 생각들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네. 본 모습에 가까운 캐릭터라는데 다들 동의하십니까?
예, 약간 좀 정신이 좀 없는 <laughs> 평상시에도 예, 그런 게 있어요. 근데 이 영화 속에서도 그러면서도 하여튼간 가장 그 브레인으로서 가족을 진두지휘하죠.
좀 세져서 나중에 그냥 간질 발작처럼 이렇게.
저는 사실 이 영화에서 이 박씨 가족들이 하도 사고뭉치여가지고 그 사이에서 남주가 멋진 해결사로서 막 순간순간마다 시원시원하게 문제들을 해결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보면서 좀 속 시원한 느낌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연기하실 때도 그런 속 시원한 재미를 좀 느끼면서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
굉장히 남주가 이제 무뚝뚝한 성격이거든요. 그리고 그냥 말보다는 행동으로 하는 성격이어서 저한테는 그냥 다 없는 모습이어서 재밌었어요. 네.
배우님께 <laughs> 없는 모습이라는데.
근데 저랑 굉장히 다른
예, 평상시에 굉장히 다정다감해요.
<laughs>
아, 그렇죠.
예, 예.
네.
훈훈하네요, 우리 가족들끼리. <laughs>
지금부터는 제가 <laughs> 배우분들의 지난 필모그래피 중에서 너무 궁금하고 너무 잘하셔서 성이 나서 잠이 안 왔던 <laughs> 점들을 여쭤보는 불붙는 연기 토크 <laughs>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김남길 배우님께 여쭤볼게요. 사실 이렇게 아주 발랄함을 뽐내시기 전에는 세상 고독을 다 끌어안는 것 같은 이미지를 먼저 아주 강렬하게 선보이셨잖아요. 모던보이라든지 무뢰한이라든지 또 드라마 나쁜 남자 원조시고 또 상어라는 드라마도 있었잖아요. 지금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그런 고독한 남자, 어떻게 그렇게 연기하셨는지 궁금한데 어딘가에 이렇게 그런 남자들이 숨어 있는 건가 궁금해서 여쭤봤습니다.
예전에는 그냥 뭐랄까 캐릭터, 그 배우하면 캐릭터를 떠올리는 좀 고정적인 이미지가 하나 구축이 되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좀 했었거든요. 그래서 홍콩 배우 중에 이제 양조위 배우를 좀 많이 롤모델로 삼다 보니까 그런 캐릭터들을 좀 많이 찾아갔던 것 같고, 드라마나 그리고 또 그런 쪽으로 많이 표현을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, 그게 사실 계속 저하고는 잘 맞진 않았거든요. 근데 원래 아까도 얘기를 나온 거지만 좀 정신없고 산만한 스타일이라 연기할 때도 그런 쪽이 좀 잘 맞는 것 같고, 그래서 기묘한 가족도 저하고도 잘 맞았고.
오. 네, 뭔가 양조위 배우님이 안타까워할 것 같은 <laughs> 그런 말씀이네요.
미안해요. 내 말 믿지 마.
근데 저는 이제 엄지원 배우님 하면 제 머릿속에는 맑은 얼굴로 투명하게 이렇게 울음을 토해내는 그런 연기가 제일 먼저 떠올라요.
네?
이 의아한 눈빛은 뭔가 싶은데 아마도 그렇다면 미싱 사라진 여자나 소원을 안 보셨던 거 아닌가 싶습니다. 이제 더군다나 두 영화에서는 가슴 여린 모성이면서도 다 강한 여자들이잖아요. 그런 캐릭터를 각별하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했습니다.
저희가 사실은 선택을 받아야지만 선택을 할 수밖에 없는 특별한 직업군이잖아요. 근데 그 두 작품은 제가 배우이면서 동시에 여자로서 사람으로서 하고 싶은 이야기였기 때문에 그 두 가지 의미로 저한테 굉장히 의미가 있고, 앞으로도 연기와 동시에 나의 이야기, 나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작품을 가끔씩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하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. 그래서 두 작품 저한테는 사람으로서, 여자로서, 인간으로서 굉장히 중요한 작품입니다. 단지 배우가 아니라. 네.
정재영 배우님 하면 워낙 연기 스펙트럼이 넓으시고 뭐 캐릭터도 아주 카리스마 있는 역할부터 어눌한 역할까지 다 잘 소화하시잖아요. 그 필모그래피 중에서 코미디 영화만 한번 뽑아왔거든요. 근데 이 계보가 되게 재밌더라고요.
네.
킬러들의 수다, 아는 여자, 귀여워, 나의 결혼 원정기, 바르게 살자, 김씨 표류기에 기묘한 가족까지.
거룩한 계보. 네.
그 당시에 이제 충무로에서 이렇게 피어나왔던 가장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상상력들을 바탕으로 한 영화에 출연을 하셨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를 이렇게 연기하는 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맞나요?
아니요, 그게 이제 의뢰가 들어와가지고 <laughs> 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된 건데, 사실 코미디 완전히 막 웃기는 이런 코미디는 제가 좀 잘 또 못하고요. 뭐 아는 여자는 멜로인 줄 알고 했는데 코미디가 되고 <laughs> 나의 결혼 원정기도 사실 멜로라고 생각을 했는데 코미디로 알고 계시는
여동생 본다 생각하시고요.
여동생이 없거든요.
그런 류의 웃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, 개인적으로. 근데 너무 이렇게 개인 취향적으로 또 작품을 하면 안 되는데, 여하튼 제 한계가 거기까지인 것 같습니다.
아, 왜 자꾸 배우님의 한계를 확인하는 인터뷰가 되는 건지 <laughs> 이상한데. 근데 제 주변에 특히 그 감성이 통하는 사람들한테는 아는 여자라든가 김씨 표류기라든가 되게 골수 팬들이 있는 영화들로 통하는 것 같아요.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더라고요.
예, 하여튼 감사합니다. 이렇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건 너무 좋은 거죠.
네, 지금 너무 <laughs> 행복.
너무 겸손하니까 오빠 우리 어색하려고 그래요.
네, 오늘따라 겸손한 배우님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
대배우는 원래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대배우님이시기 때문에.
아, 정말요?
네.
고개가 떨어졌어요.
네.
<laughs> 어디 갔니, 내 고개?
<laughs> 아, 정재영 씨 고개 주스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.
어디로?
네, 어디로? 올레 TV로.
원래 TV로.
<laughs> 그럼 김남길 배우님께 제가 여쭤볼게요. 저 최근작 458만 관객이 관람한 판도라의 주인공 아니십니까? 또 엄청난 흥행을 한 재난 영화였는데 사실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서 되게 배우로서 엄청 부담이 크고 어려운 연기 하셨잖아요. 그 재혁이가 마지막 희생을 감행하기 전에 사랑하는 사람들 한 명 한 명한테 영상 메시지 보내는 장면들 다들 기억하실 텐데 되게 배우로서 부담도 많이 되고 감정을 쏟아내는 진이 빠지는 경험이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.
진짜 그때는 좀 힘들었어요. 사실은 그 감정적인 소모를 하는 것도 그렇고, 사실은 경상도 사투리를 쓰면서 감정을 한다라는 것도 경상도 사투리도 사실 입에 잘 안 붙는데 아무리 근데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또 그때 이제 주변에서 스태프들이 맨날 요게 잘 나오면 조금 잘 되고 요게 안 나오면 이제 우리 영화는 이런 식으로 이제 부담을 장난스럽게 좀 주셨어요. 근데 그게 이제 웃으면서 에이 뭐 이랬는데 그게 이제 계속 마음속에 남아 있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담감도 들고, 그러니까 이게 자꾸 잘 표현해야겠다 이거를 어떤 사명감을 갖고 한다라는 느낌이 드니까 그게 좀 생각처럼 잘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가지 못했는데 두 번 정도 찍고 사실은 밥도 안 먹으면서 조금 준비를 하고, 이게 그 전에 한 번도 그래 본 적이 없는데 뭐 술도 좀 마셔보고 계속 그런 식의 이제 원전에 관련돼서 이제 가족을 잃은 사람들 영상도 좀 보고 그랬었는데 그게 표현하는 게 그렇게 쉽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지금도 보면은 되게 부끄럽고 그런데 그걸 조금 더 다 충족시켜주지 못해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.
이렇게 두 번 만에 결론은 그거 아니야.
겸손?
두 테이크만에.
<laughs> 두 번 만에 오케이 했다는 거 아니야? 7분짜리를. 어?
오늘
아니 그런 말씀 아니, 그런 얘기가 아니라 아니 진짜로.
야, 그걸 돌리고 돌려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?
들어오시기 전에 겸손하자고 어떻게 구호라도 한번 외치고 들어오셨나 봐요.
그래.
오늘따라 <laughs> 겸손하신 분들과 인터뷰하고 있습니다. 저 근데 엄지원 배우님께도 이 질문 드리고 싶은데 제가 또 인상 깊게 기억하는 연기가 경성학교 사라진 소녀들에서 교장 연기하셨을 때예요. 근데 그 연기는 정말 약간 정확하게 음표를 찍듯이 해야 되는 연기잖아요. 연기하실 때 되게 색다른 경험이셨을 것 같은데.
경성학교는 사실은 굉장히 재밌게 찍었어요. 그거는 뭔가 상상 속의 인물이기 때문에 시대적 배경이 있지만 그냥 표현하고 싶은 거 마음대로 즐기면서 찍은 영화고요. 그 전에 이혜영 감독님이랑 두 번째 작품이에요. 페스티벌이랑 경성학교를 두 번을 같이 하고 세 번째 독전에 가서 큰 히트를 치셔가지고 감독님이
뒷바라지 다 해주셨는데.
미안하다. <laughs> 안 될 때만 너를 부르고 될 때를 안 불러서 미안하다. 근데 저랑 워낙에 코드가 잘 맞는 분이시고 하셔서 그 연기할 때 재밌었습니다.
재밌게.
네.
제가 신작 영화, 좋은 영화 올레티비로 많이 보시라고 선물을 가져왔습니다.
진짜요?
아유.
기묘한 분들에게만 드린다는
아유, 이제 자세를 다시 좀 고쳐야
너무 감사합니다.
네, 올레티비 TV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 전
나눠 주시겠어요?
이거 한 사람한테 하나씩 이렇게 세 개 묶음 아니에요?
오빠가 다 가져가는
전달해 주시겠어요?
굳이, 아유,
거예요?
새해 쿠폰 많이 받으세요.
네,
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 예.
고맙습니다.
예, 멋진,
잘 쓰겠습니다.
설날에 아주, 예, 풍성하게, 예, 볼 수 있겠네요.
감사합니다. 첫 선물. 네, 인터뷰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해주셔서 감사해요. 감사합니다.
아, 올레 TV.